뉴스 속보 전해드리겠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을 석방하는 과정, 그러니까 지귀연 부장판사입니다. 지귀연 부장판사가 구속 취소를 했고 심우정 검찰총장이 이 부분에 대해서 즉시 항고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걸 지금 시민단체를 비롯해서 민주당이 고발을 했습니다. 공수처에, 공수처에 고발한 내용입니다. 판사의 판결에 대해서 고소 고발을 하는 것, 이 판사의 판결만은 비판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고소 고발하는 것은 굉장히 신중해야 합니다. 이 부분을 신중하게 하지 않는 것은 사법부 독립에 대한 침해입니다. 그래서 분명하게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뭐 시민단체는 고소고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굉장히 무책임하게, 이건 뭐 진영을 가리지 않고 판사의 판결을 가지고 또 검찰에서 결정을 내린 이 부분을 가지고 공수처에 이게 직권남용 아니냐, 직무유기 아니냐, 이렇게 고발한 내용을 공수처가 수사에 착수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는 오늘 특검에, 이 소위 내란 특검이라고 하는 이 특검에 이걸 넘겼습니다. 모두 이첩을 했습니다. 고소고발은 있을 수 있죠. 시민단체에 의해서 또 개인에 의해서도 뭐 어떤 고소고발도 지금은 이렇게 첨예하게 맞부딪힐 때는 고소고발이 잇따릅니다. 판단을 해야 합니다. 이게 수사를 할 내용인지 아닌지. 공수처가 이런 내용도 판단하지 않고 이걸 특검에 이첩을 했습니다. 지귀연 부장판사와 심우정 총장에 대해서 의도는 뻔하게 읽히는 것이죠. 심우정 검찰총장을 겁박하겠다, 지귀연 부장판사, 사법부를 겁박하겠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 공수처의 이런 판단력, 이 공수처는 없애야 합니다. 그 다음 특검이 이걸 어떻게 대응하는지 한번 지켜볼 일입니다. 이 고소고발에 지귀연 판사나 심우정 총장만 있는 것이 아니고 국민의힘의 의원들도 있고 윤석열 정부의 총리, 부총리, 뭐 장관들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윤 대통령에 대해서 정말 증거와 법리에 따른 수사냐, 특검이, 아니면 이게 정치 보복이냐라는 것을 가르는 기준이 될 것입니다. 이 부분을 말씀드리기 전에 잠시 전에 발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 헌법재판소장으로는 김상환 전 대법관입니다. 문재인 정권 때 임명한 사람입니다. 그 다음 헌법재판관으로 오영준 부장판사, 논란이 됐었죠. 이승엽 변호사, 이재명 자신의 변호사입니다. 자신의 변호사를 헌법재판관으로 임명을 하려고 하다가 그 부분은 이재명이 취소를 한 것입니다. 엄청나게 저도 여러 번 지적을 했습니다. 이건 이해충돌이다.
헌법재판관 두 명을 이렇게 지명을 했습니다. 소장과 이재명이 이 부분은 물러섰는데 김민석은 물러서지 않겠다라는 걸 오늘 분명히 한 셈입니다. 오늘 뭐 국회 시정연설에 나와서도 이 김민석은 그러니까 장모로부터 이억을 받았으면 증여세를 내야 합니다. 증여세를 낸 기록은 간단합니다. 왜 이걸 안 냅니까? 전처가 아들에 대해서 학비를 댔으면 송금 기록이 있습니다. 간단합니다. 왜 이걸 안 냅니까? 전처가 이억 원을 배추 투자를 했으면, 배추에 투자를 했으면 그 기록이 있을 겁니다. 전부 이렇게 장모, 전처, 현처, 아들 이렇게 떠넘기면 이게 무슨 국무총리 자격이 있습니까? 이건 당장 검찰이 수사를 해서 구속시켜야 될 대상 아닙니까? 피의자 아닙니까? 이런 사람을 지금 이재명이 임명을 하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또 민주당이 끝까지 지금 법사위원장, 예결위원장 어느 것도 양보 못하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건 이재명 개인 독재입니다. 국정난동이고 이게 내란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열심히는 하려고 하는데 참 이 많은 지지자들을 실망을 시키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송언석 원내대표가 오늘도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지금 장관들에 대해서 인사청문회 여기에 좀 집중해달라. 지금은 지역구 활동, 뭐 해외 가는 것 모두 접고 이 청문회에 좀 집중해달라라고 당부를 했습니다. 집중해야 합니다. 이재명 정권은 범죄 정권입니다. 또 시한부 정권입니다. 이재명이 이런 식으로 얼렁뚱땅 넘어가는 것을 그대로 방치하면 대한민국의 사법 시스템은 완전히 무너지게 됩니다. 이 국정은 완전히 무너지게 됩니다. 또 윤석열 대통령 부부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은 법조인입니다. 전문가죠. 그래서 윤 대통령이 이 특검의 수사에 대해서 뭐 그동안 검찰과 경찰의 수사에 대해서 자신의 방어권을 행사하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굳이 이렇다 저렇다 좀 실망스러운 부분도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부부가 당당하게 이 수사 부분에 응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지만 그렇지 못한 부분도 있는 것은 사실인데 방어권 행사 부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에서 여기에 당당하게 대응을 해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특검, 이 부부에 대한 특검, 이 부분을 국민의힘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지, 지금 윤 대통령 출당했는데 절연하라 라고 하는데 절연을 하는 것이 이게 소위 개혁 아니냐, 쇄신 아니냐, 괜히 여기에 말려드는 것이 아니냐, 그렇지 않다. 이거 잘못하면 국민의힘이 정당이 해산될지도 모르는 정치 보복으로 번질 수가 있다. 이 갈피를 못 잡고 있는데 딱 기준을 잡으면 됩니다. 증거와 법리입니다. 증거와 법리에 따라서 상식적으로 윤 대통령 부부에 대해서 이런 특검을 한다면 그건 뭐 윤 대통령이 방어권을 행사할 부분입니다. 그런데 그걸 넘어선다면 넘어서게 됩니다. 넘어서게 되면 국민의힘이 적극적으로 방어에 나서야 합니다. 이것도 쇄신입니다. 전당대회를 해서 당대표를 뽑아서 개혁하고 쇄신해야 합니다. 윤 대통령과 정리할 것은 정리하고 가야 합니다. 뭐 당명을 바꿀 수도 있을 겁니다. 그건 못지않게 윤 대통령, 윤석열 정부를 만든 것은 국민의힘입니다. 고칠 것은 고쳐야 하지만 윤 대통령 특검을 통해서 정치 보복을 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국민의힘이 단호하게 맞서야 합니다. 이렇게 맞서는 것이 이재명 정권의 문제를 지적하는 것이고, 이렇게 맞서는 것이 국민의힘의 생존입니다. 이게 쇄신입니다. 이것도 쇄신입니다. 이 부분을 구별을 하지 못하면 참 답답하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자, 이겁니다. 지귀연 부장판사가 판결을 내린 겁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이 결정을 내린 겁니다. 이게 지금 내란 동조입니까 또? 이게 직권남용입니까? 구속이 원칙입니까? 불구속이 원칙입니다. 이재명을 비롯해서 국회의원들은 모두 불구속, 국회의원 특권을 내세웁니다. 불구속이 원칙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뭐 구속할 필요가 있으면 구속해야 할 겁니다. 그런데 구속할 필요가 꼭 없는데 왜 구속하려고 합니까? 이 부분에 맞서 싸워야 합니다. 이 부분에 맞서 싸우는 것은 인권을 지키는 것이고 이재명에게, 이재명의 혐의를 묻는 부분입니다. 이재명은 구속이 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지귀연 부장판사와 심우정 검찰총장이 내린 결정, 윤석열 대통령이 구속이 됐는데 이게 공수처의 수사도 잘못됐고 이 구속 그 일자 계산이었습니다. 그 체포한 일자 계산 부분도 잘못됐다라고 해서 구속 취소 결정을 한 겁니다. 그 다음 심우정 검찰총장은 위헌 소지가 있다라고 해서 이게 즉시 항고를 안 한 겁니다. 그래서 윤 대통령이 지금 풀려난 상태에서 조사를 받겠다라고 하고 있죠.
이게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이 문제가 있으면 비판할 수 있습니다. 판결에 대해서 비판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판사에 대해서 판결을 이유로 해서 지금 이런 식으로 수사를 하고, 이건 이게 월권입니다. 이게 직권남용입니다. 서울중앙고등법원이죠. 고등법원에서 이재명 선거법 위반 연기 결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판사에 대해서도 고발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 보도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 판결에 대해서 고소할 수는 없습니다. 고소 고발을 할 수는 없습니다. 비판할 수는 있습니다. 그 판결에 대해서 고치는 것은 검찰이 할 몫입니다. 대법원이 할 몫입니다. 판사의 판결에 대해서 어떤 비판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고소 고발을 하는 것은 월권이고 직권남용입니다. 이 공수처가 이런 짓거리를, 이런 판단을 한 겁니다. 고소 고발이 있다라고 해서 모두 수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공수처가 이 특검에 이 사건을 모두 이첩을 했습니다. 거기에는 한덕수, 최상목, 뭐 국민의힘의 국회의원들 모두 내란 혐의, 내란 동조 혐의, 고소 고발된 것들, 각종 뭐 좌파 시민단체들이 고소 고발한 내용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모두 특검에 이첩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특검이 알아서 하라. 공수처는 이런 판단도 못하는 겁니다. 이런 걸 모두 수사한다는 겁니까? 지금 특검이 이걸 모두 수사하겠다라는 겁니까? 특검의 태도를 지켜볼 일입니다. 아마 수사를 굉장히 넓혀갈 겁니다. 윤 대통령 부부에 대한 수사, 조사를 하고 난 다음에는 지금 이 특검이 노리는 것은 윤 대통령 부부를 모두 구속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속이 능사가 아니지 않습니까? 윤 대통령이 당당히 지금 조사를 받겠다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김건희 여사도. 그런데 왜 구속을 시켜야 합니까? 이게 내란 혐의일지 아닐지는 재판 결과가 나와 봐야 됩니다. 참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단호하게 맞서야 합니다. 이것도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도 개혁이고 이것도 쇄신입니다. 윤 대통령의 잘못한 부분은 단호하게 절연하고 단호하게 선을 그어야겠지만, 윤 대통령을 통해서, 특검을 통해서 정치 보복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단호하게 맞서는 것도 개혁입니다. 법치를 지키는 것입니다. 지금 법치를 가장 무너뜨리고 있는 것은 이재명이고 김민석입니다. 이런 내용들을 좀 정리해서 구분해서 국민의힘이 단호하게 대처할 필요가 있다. 김민석 부분, 법사위원장 부분 강행하겠다라고 합니다. 검찰이, 심우정 검찰이 이런 보복에 대해서, 이런 부적절한 자신에 대한 수사에 대해서 단호한 결단을 내릴 때가 다가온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이미 김민석에 대해서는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 저 재판도 심우정 검찰총장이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그러면 조희대 대법원장은 이미 결정을 내렸습니다. 저 선거법 위반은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이었습니다. 이건 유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재명은 자신의 재판 다섯 개 모두 혐의 없는 걸로 가져가려고 합니다. 모두 수사 다시 해야 된답니다. 모두 재판 다시 해야 된답니다. 그래도 안 되면 법까지 바꿔서 자신이 저지른 혐의에 대해서 법을 바꿔서 혐의, 죄가 없는 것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도 안 되면 심우정 검찰총장 수사합니다. 조희대 대법원장 특검하겠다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깡패지, 이게 조폭이지, 이게 무슨 정치입니까? 이게 무슨 국정입니까? 이게 무슨 대통령이고 이게 무슨 국무총리입니까? 국민의힘이 잘하고 있습니다. 좀 더 힘을 내야 될 것이다. 지금 국민의힘을 근거 없이 공격하는 것, 국민의힘을 뭐 해체해야 된다, 국민의힘을 공격하는 것, 그 심정은 제가 이해를 합니다만 전혀 이재명 정권, 이재명을 심판하는 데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부분, 이 부분도 함께 지적을 해 둡니다. 뉴스 속보 마칩니다. 고맙습니다.